어서오세요.
카메라 어디 봐야 돼요?
저기 보고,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간 떨어지는 동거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아니, 해리.
전 3%인데 이제 홍보는 같이 하러.
홍보 요정은 기용 씨다.
홍보 요정, 홍보 요정.
네.
마음껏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드라마인가요?
네, 저희 드라마는 5월 26일 날 첫 방송이에요.
5월 26일.
몇 시에?
10시 반에 첫 방송합니다.
아, 10시 반에. 자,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을 드리면서.
한 달 전부터 이제 떨려 있었어요. 그래서 라고 물어봤더니 그냥 오빠 그냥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나만 믿고 따라와.
네.
이래서 저는 오늘 혜리 뒤에서 그림자처럼 있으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문제 풀도록
목소리도 너무 멋있네.
그러니까 아마 기용 씨가 믿는 도끼
예능을 처음 나와보셨으니까.
예능이고.
이제 약간 신고식 느낌으로, 신고식 느낌으로, 신고식 느낌으로.
야,
간식 퀴즈로 급하게 바꿔.
나이스!
잘했어.
자, 오늘의 시장입니다.
포장하세요.
많이 적었네요.
아, 좋다. 눈 커졌어.
인생 첫 파스.
뭐라고?
자,
첫 반스? 첫 반스?
받아쓰기, 받아쓰기.
자, 실패인가요? 정답인가요? 정답인가요? 실패인가요?
그죠?
실패!
생각보다 많이 놀라시네.
이기는 거.
70% 드릴게요.
오케이. 자, 70%. 오케이. 자, 70%.
둘 다 좋아하는 사람. 둘 다 좋아하는 사람.
진지하게 생각하시고.
라면을 잘
몇.
내 노래야. 알아?
아, 그래?
내 노래라고.
자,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분이 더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분이 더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뒷모습이 귀여워.
알지? 몰라 난 몰라 달콤한 너의 함정에 달콤한 너의 함정에.
삼행시 혹은 사행시가 남아있는데 우리가
소갈비집. 예.
원샷, 원샷, 원샷.
아, 자, 10시 30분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예.
동거.
좋은 드라마로 인사드릴게요. 사랑합니다. 들어옵니까? 아, 들어와요? 어? 셀카 찍고 SNS 올리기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해야 되는데 그러면?
자.
오, 잘했어, 잘했어. 오, 잘했어, 잘했어. 해냈네. 아.